자, 오공주차트룸 유월 이십구일 육이구 선언인가 뭐 있던 날이죠. 네, 오늘 네, 종가 기준으로 차트가 예뻐지는 거 소개하는 영상 만들고 있고, 또 오공주 초이스로 몇 개 이제 골라진, 어, 거른, 거른 종목들은 소개를 했는데, 그 후보에 못 들거나 좀 이상하거나 오늘 같은 날 좀 튀었거나 이런 종목들을 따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어, 아차상 같은 이런 종목들 중에서 의외로 보석이 나옵니다. <laughs> 막 상한가 나오는 것도 나오고 그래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찾아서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여러분들 뭐 스스로 노력의 대가로 상한가 맞으시면 돼요. 저는 그냥 뭐 이것저것 재료를 일단 가져와서 요리는 뭘로 할지 모릅니다. 전 맨날 똑같은 요리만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공부를, 공부하는 방식을 이렇게도 저렇게도 해보시면서 제가 가져온 종목을 갖고 비교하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저는 그 정도 살짝 강백호가 레이업슛 할 때 왼손은 거들 뿐 이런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 계좌 지키는 거를 거들 뿐, 수익 내는 거는 여러분들의 노력입니다. 아셨죠? 제가 이거 하는 거 실전투자대회 우승한 경험으로 하는 거 재능기부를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재능기부 해주세요. 손가락에 힘 눌, 딱 넣고 예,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앞전 영상에서 보신 거 뭐 지니틱스니 에이비프로니 이런저런 거 있는데, 자, 후보 소개해드릴게요. 아, 참, 이거 잘 보세요. 이거 M게임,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요 주에는 M게임이 수상해요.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그리고 요 양키들, 진짜 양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양키들 이렇고 기관들이 들락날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막 들어왔다 막 나왔다. 시세 나올 때 수익 내고 얘네들도 단타 칩니다. <laughs> 네. 자, 한 십 퍼센트 먹고 나와서 다시 눌러서 또 잡고 있어요. 뭐 하는 거야? 그냥 가려면 남자답게 가지. 네. <laughs> 자, M게임 뭐 하는 건지 알죠? 얘네들 게임 회사, 그리고 메타버스 테마에 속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엠비티 요것도 말씀드렸죠? 이때 말씀드렸는데 가면 어쩔 수 없죠. 예, 시세 나왔어요. 자, 음봉을 또 노려보라고 했습니다. 음봉. 그리고 하락을 멈추는 요 신호가 나왔네요. 그럼 또 요 이만 팔천오백 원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진입해서 이만 뭐 육천 원? 뭐 요, 여긴가요? 여기 육천 원? 여기 안 무너지면 또 가져갈 볼 만한 그런 종목이잖아요. 이거 계속 기관들 들어오잖아요. 여러분들 더울 때 기관들이 왜 들어오겠어요? 땀 흘리면서 겨울을 노리고 가을을 노리고 <laughs> 들어오는 거예요. 아셨죠? 얘네들 엠비티, 어, 혹시 네이버 웹툰 좋아하세요?
저는 어, 와이프 몰래 막 이렇게 어, 호랑이 형님도 보고 광장도 쿠키로 보고 그러는데 그거 하는 데예요. 그거. 그거 하는 거고, 그럼 얘네 캐치 슬라이드인가요? 그거 했었잖아요. 그거 맞나요? 뭐 광고 보면 돈 주는, 맞죠? 캐시 슬라이드 그거 하는 회사예요. 그런 플랫폼 회사. <laughs> 요거 잘 보세요. 기관이 사는 거는 잘 봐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파워넷. 이거는요, 지저분합니다. 이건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차트에는 수상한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래요. 이게 양봉으로 떴으면 더 이뻐 보이는 건데, 자, 음봉으로 뜬 거는 좀 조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돼요. 회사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맞죠? 네, 이런 것들은 음, 단기로 만약에 차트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 어, 적자는 그렇게 많지 않네. 네, 다행입니다. 그래도. 자, 요거 윗꼬리를 잡고 만약에 간다 그러면 요 구간 육천삼백 원까지도 뭐 갈 수 있는, 예, 그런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단기적 접근해서 봐둘 만한 거. 덕신하우징이 또 떴습니다. 왜 뜨냐 이런 것들은, 자, 요때부터 계속 옹주에 나왔어요. 이거 데크플레이트 우리나라 일 위 업체라고 해서 재건축 뭐, 어, 뭐 건, 재개발 붐 이러면은 이제 정책으로 이제 엮일 거예요, 분명히 이 대선 후보들. 그러면 얘네들 건물 지면 얘네 거 써야 되잖아요. 그런 그때 얘네들이 지금 아주 잘 만들고 가요. 뭐냐? 저항선으로만 타고 가요. 이러니까 신호가 매일 뜹니다. 그러니까 이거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보면, 아니 내일 가야지 내일 가야지 하다 보면 진짜 가버려요. <laughs> 자, 요거 흐름들이 지금 이제 윗꼬리가 이렇게 나왔어요. 거래가 들어오면서 요거는 이제 이 천팔백 원 정도, 천팔백오십 원 정도를 지지하고 가야 됩니다. 그냥 깨지면 지켜봤다가 올라갈 때 다시 모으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어, 기관이나 외국인들 뭐 큰 뭐 수급에 그런 변화는 없네요. 그리고 유라테크가 떴네요. 아, 윤석열 총장이 이게, 어, 윤석열 총장이 이제 대선 발표 이렇게 하니까 이 충청도 쪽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 다시. 예, 요 윗꼬리 잡으려고 하죠. 유라테크 보면은 뭐 봐야 되죠? 우리 얼마 전에 어, 오공주에 나왔죠. 대주산업 보셔야 되고요. 어, 비슷하게 지금 살아있네요. 아직 이, 이 윗꼬리 살아있잖아요. 이거 이제 채우러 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때, 그때 대장이 프롬파스트. 이런 거. 어, 맞네요. 다 같이 움직이잖아요. 이게 주식 이런 거 보면 참 재밌어요. 이런 거 같이 보세요. 한 번 시세 나올 만하네요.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신흥 에스이씨. 아, 이거 좀 패스할까? <laughs> 네. 어쨌든 신호는 떴기 때문에 알려드린 겁니다. 외국인 기관 들어왔고요. 뭐 회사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저는 이런 거 좀 매력이 없어요. 왜냐?
갈 듯 갈 듯 안 가는 애들, 이번엔 갈까 하면 또 내려온 애들. 하지만 얘네들 흐름은 좋아진다는 거. 자, 자, 여기 보면 하락 멈춰 이러고 멈추고 저점 높여 이러니까 높이고 있네요. 자, 이번에 딱 올라간다면 뭐 좀 무거운 종목이에요. 왜냐면 부담감이 있잖아요. 한 주당 가격이 비싸니까 개인들이 그렇게 들어오지 않아요. 거래가 적습니다. <laughs> 자, 이거 한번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에듀, 네, 교육주들 한번 보, 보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뭐 메가엠디부터 뭐 애니능률, 어, 아이비 김영 뭐 이런 거. 아이비 김영 오늘 상한가 갔잖아요. 맞죠? 상한가로 마감까지 한 것 같은데 아이비 김영? 네. 어, 보세요. 아이비 김영 어제 잘 보라고 했는데 팔 퍼센트 떠서 그냥 가버렸네요. 메가엠디는 어떻게 됐어요? 교육주들은 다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메가엠디, 네. 얘도 요, 맞네요. 시세 나왔네요. 근데 얘도 지금 아이스크림 에듀. 얘는 근데 엄밀히 말하면 뭐 교육회사라고 하긴 좀 뭐예요. 네, 그냥 초등학생들 즐겁게 공부시키는 <laughs> 네, 시공테크가 최대 주주네요. 예, 스마트 러닝 업체. 뛰는 거 아닙니다. 가르쳐 배우는 거 그거예요. 자, 여기 지금 얘네들은 요 탑을 세워놨잖아요. 이 피레침, 아, 피레침이라고 하긴 좀 뭐하네. 이 윗꼬리 잡으러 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저점은 높이고 있고 당장 안 가더라도 꾸준히 한번 관심 갖고 봐둘 만한 값어치는 있네요. 자, 케이에이치필룩스 왜 떴어? 이런 거 패스입니다. 이런 거 보지 마세요. 네. 듀오베. 아, 요거 바닥인데 이거 참 애매해요. 차트는 계속 뜨는데 실적도 나쁘진 않아요. 좋아졌어요. 좋아졌고 뭐 가구잖아요. 가구가 있으니까 뭐 얘네들도 뭐 여기저기 좀 뭐 테마 엮이려고 하는데, 예, 이걸 누가 어디선가 어느 회사인가요? 뭐 어디서 추천받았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사십 일 두 달로 보면 흐름 나쁘지 않아요. 자, 쉽잖아요. 요거 안 깨지면 그냥 들고 계시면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정도가 안 깨지면 들고 계셔도 되는 것 같네요. 근데 신호는 떴는데 저는 모르겠네요. 이거 윗꼬리 잡고 만약에 요날처럼 거래 들어오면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수익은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공주에 자주 나와서 드디어 삼만 원을 찍고 왔던 솔루엠. 꼭 좋은 뉴스 나면 밀리죠. 밀리고 다시 살아납니다. 자, 얘네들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 전에는 기관들이 막 들어오고 있다가 외국인들이 더 많이 들어왔었지. 이렇게 쭉쭉쭉쭉. 아, 이건 외국인이 사랑하는 종목이네요. 기관보다도. 네, 잘못 말했어요. 자, 외국인이 아직도 백만 주나 여기 남아있고요. 회사는 참 좋다고 합니다. 실적 기대감도 좋고 쭉쭉 신규 상장했을 때 이 가격으로 가야지 정상인 회사랍니다. 자, 이런 거 단기간 노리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반도체 장비 관련 또는 핸드폰 뭐 이런 관련 장비 관련 회사들이 좀 어, 뜨고 있는데, 요거는 스마트폰 관련 뭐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설명들이. 자, 이거 엠피디, 에스엔케이가 대주주고요. 요것도 지금 바닥을 잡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신규 상장 작년에 코로나 때 해갖고 피본 회사들, 네, 만 이천 원에 자기네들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사천 원인가 해갖고 그 만 이천 원에 반도 못 올렸다가 다시 이렇게 주봉상 보면 다 죽었다가 겨우겨우 연명하면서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시 올라가려고 애쓰고 있는데 거래가 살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 천천히 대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니언스, 지니언스도 여기 오공주에 나와서 시세 한번 나왔죠. 강하게. 그리고 하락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저점 잡아놓고 있어요. 얘네들도 어, 관련된 자기네 분야에서는 되게 괜찮아요. 영업손실은 감소됐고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 네, 회사 탄탄합니다. 괜찮대요. <laughs> 요거 차트 흐름 보면서 저항선 돌파하는 시점에 진입해 보셔도 될 것 같고, 또 케이티씨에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것도 오공주에 나와서 이때 시세 한번 나왔죠. 그리고 다음 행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했죠. 기준선 안 깨고 저점을 잡았죠. 그리고 다시 여기 저항선 돌파를 오늘 찍고 왔습니다. 자, 외국인들, 기관들 들어오죠? 뭐하는 회사냐고요? 케이티 관련 회사예요. <laughs> 네, 잘 여러분들이 저런 거 찾아보세요. 그리고 인콘, 인콘도 바닥에서 지금 살살 뭔가 들어오려고 합니다. 바닥 다지고 저항선 돌파했어요. 인콘 외국인이 칠십만 주나 들어왔네요. 오, 오늘 거래량의 거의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정도가 들어왔네. 좀 특이한 거래량입니다. 저 외국인 수급. 자, 그리고 푸드웰. 아까 인콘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인콘. 인콘도 회사 나쁜 회사 아니에요. 이거 눌러보시면 영상감시 보안장치가 저쪽 이렇게 있잖아요. 예, 항암제 관련도 있고 잘 보세요. 이거. 예. 그리고 푸드웰. 군인들 저기 밥 안 준다고 해서 뭐 이런 급식업체들 음식 뭐 하는 업체들한테 외주 맡긴다, 예, 질 좋게 한다 이러면서 이제 얘네들 거래가 생기고 있잖아요. 자, 저항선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때 시세 나왔죠. 그 시세를 잡으러 가면 더 위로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 있고, 외국인들이 살살 간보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종목도 있네요. 오스테오닉, 오스테오닉. 자, 거래 터질 때마다 이렇게 잘 잡고 있고요. 자, 박스 이렇게 보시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얘네들 우상향을 할까 밑으로 갈까 망설이는 것 같은데 외국인들이 일단은 이틀 동안 들어오고 있고요.
어, 회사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laughs> 이런 거 조심하세요. 저는 뭐 일단 재무제표 차트만 어, 우선 대응하지만 재무제표가 안 좋으면 항상 좀 겁이 나더라고요. 옛날에 하한가의 추억이 있습니다. 추억, 추억. 네, 아픔이라고 저는 말 안 합니다. 하한가의 추억. 그걸 겪었기 때문에 제가 실전투자대에 나와서 우승했죠. <laughs> 자, 아이센스라는 종목, 혈당 측정기, 자가혈당, 저한테 필요한 거네요. 제 몸이 안 좋으니까. <laughs> 자, 이런 회사네요. 이거 외국인이 계속 간 보다가 오늘 좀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고요. 아이센스. 자, 이렇게 저점 잡으면서 올라오고 있고 거래가 들어오면서 저항선 돌파했습니다. 자, 위밖에 안 남았어요. 저라면 여기까지 왔는데 올려야지. <laughs> 그런 생각 안 드시나요? 네. 자, 그리고 오공주에 나왔던 엠투아이라는 종목. 자, 윗꼬리를 지금 잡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 요 윗꼬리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조정을 하고 가느냐, 그냥 가느냐 했는데 조정을 하고 가네요. 자, 엠투아이. 요거 앞에 일주일 전에 추천했던 종목이에요. 영업이익도 증가, 순이익 증가, 매출 증가. 제가 이거 신경 써서 설명, 어, 찾아와서 설명했던 거예요. 회사 좋다고. <laughs> 네. 좋은 회사들은요, 실적이 기반이 돼 있는 회사들은 눌려도 다시 갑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릴 종목 있죠. 자, 이제는 이거 여러분들 못 잡을걸요. 자, 제가 이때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만 오백 원, 만 천 원 사이 눌렸다고 다들 울상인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자, 보세요. 얘네들 실적 엄청 좋아요. 실적. 자, 영업이익 백삼십 퍼센트 증가, 매출 육십 퍼센트 증가, 흑자 전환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얘네들 아이알 자료 한번 찾아서들 보세요. 올해 실적은 더 좋아질 거고, 어, 해외 매출도 엄청 늘어날 거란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쫙 가는 겁니다. 자, 왜 가? <laughs> 좋으니까 가는 거죠. 앞을 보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주봉으로 보세요. 이전 고점 여기 찍었지만 종가상, 예, 주봉상 고점을 오늘 돌파를 했습니다. 요거 소개시켜드리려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실적이 기반된 종목들은 네, 어쨌든 갑니다. <laughs> 네. 자, 그런 의미에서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에이치에스디 엔진. 요거 좀 밀리고 있죠? 얘네들 뭐 다 아실 거예요. 이건 뭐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증권회사, 뭐 목표 주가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걔네들도 이거 만 사천, 만 육천 원 보고 뭐 올해 안에 더 큰 시세, 저 수익 매출 나온다고 하는데 이런 애들도 다시 올라갑니다. <laughs> 네, 이런 거 잘 보시고요. 어쨌든 아까 아이센스 보시고 엠투아이, 네, 그리고 수상한 종목 아, 요거, 어, 요게 지금 뭐, 뭐랑 엮여는 있어요, 여러분들. 비비안, 뭔지 아시죠? <laughs> 네, 여성 란제리 전문. 예, 비비안, 남영에서 이렇게 된 거. 자, 얘네들 지금 시총도 작고요. 어, 순이익, 뭐 영업이익 계속 증가. 그리고 뭔가 살짝 들어와 있습니다. 얘네 쌍방울 계열이잖아요. 이제 쌍방울 인수했나? 뭐, 쌍방울 거였나, 원래. 그래서. 자, 보세요. 바닥 비석 잡고 올라왔고, 비석 잡고 올라오고, 요 윗꼬리 잡으려고 이렇게 되고 있어요. 요거, 어, 차트로만 보면은 세게 갈 수도 있어요. 이 위로 빵빵 터지면서. 네. 하지만 뭔가, 어, 동기부여되는 이슈가 같이 붙으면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비비안, 예, 요거 잘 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비비안으로 공부해서 수익 내시는 분들이 있으면 사모님들한테 속옷 사드리고. <laughs> 아셨죠? 자, 여기까지 수상한 종목들, 예, 살펴봤고요. 자, 여러분들 항상 차근차근 서두르지 마시고 시장 보시면 됩니다. 이제 대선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급등락이 뭐, 어, 미친 뭐 널뛰듯 막 뛰는 종목들 막 나올 거예요. 불나방처럼 달려들지 마시고요. 타 죽지 마세요. 따뜻한 온기만 느끼고, 예, 맛있게 먹고 튀면 됩니다. 그거 예, 따뜻한 거 모르고 계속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하다가 타 죽습니다. <laughs> 조심하세요. 아셨죠? 네, 항상 우리 개미들은, 예, 먹고 튀는 게 조-, 중요합니다. 우선 반이라도 먼저 파세요. 욕심 생기면. 네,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거 원하지 않아요. 지들이 더 해먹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laughs> 네. 자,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재능기부 손가락에 힘 꾹 눌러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재밌고 좀 유익한 종목들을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재미없어도. 아셨죠? 우리 오공주 친구들. <laughs> 네. 물러갑니다.